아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 Hello hello. 다이어트 중. 이거 안 죽겠지? 아, 씨발! 근데 요즘 먹미 안 쓰냐고? 아니? 나 어제도 먹미 썼는데? 헐, 완전 지금 상황 먹미? 여러분들 먹미 안 쓰세요? 안 쓴다고요? 아니, 먹미가 얼마나 개꿀잼 단어인데. 난 실제로도 쓰는데? 아, 이거 좋은데? 헐, 먹미? 요즘 안 써요? 아, 나 돌잡 치지 맞다! 아, 아 스르륵? 돌잡이 스르륵 이었어요? 뭐, 보셨나? 저 에이케이 아니었나요? 에이케이였던 것 같은데. 아니요, 스르륵 맞겠죠? 저 사실 먹미 먹미 거리다가 첫총 안 봐가지고. 한번 볼까요? 다시 보기. 얘네 첫총 막 개좋은 총인 거 아니야? 아, 설마 움푼가? 아! 스르륵 하셨으니까. 미션 주신 분이 스르륵 쓰라 했거든요? 아, 보지 말걸. 아, 괜히 봤네. 아, 근데 저는요 이런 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권총 먼저 봐놓고 어떻게 제가 거기서 스르륵 뜹니까? 그거는 시청자분 간에 저의 그 신뢰를 깨는 행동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안 보고 나서 어? 여러분들 어, 권총 나왔네요. 어, 권총 개꿀띠 이랬는데 다시 보기 다음날 보다가 어? 콩천님 스르륵이 아니라 권총인데요? 콩천 먹미? 사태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권총 들겠습니다. 콩생이 그렇다면 존중해준다고요? 아! 아니야! 아, 근데 저는 밑장 빼기도 기술이라 생각하고 투척무기로 뽕 뽑아야겠다. 제가 또 감자의 신이잖아요, 여러분들. 적들이 저를 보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눈을 감자. 왜 그런지 아세요? 그냥 어차피 죽는다. 어차피 내 수류탄 사정거리 안에 들어오면 어차피 죽거든요. 그래서 눈을 감자가 제 별. 아니 이거 레드사이트 이거 빛 왜 이래 이거.
수류탄으로 죽으면 오만 원.
일단 알겠습니다. 수류탄 제 입에 넣어도 인정인가요? 장난이고요. 저 지금 이거 치킨식 치킨식 미션이 금액이 더 크기 때문에 일단 최선을 다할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제가 아까 말했죠? 우리 시청자분과 저와의 그 의리! 예? 그걸 위해선 먼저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것, 주신 미션에 최선을 다할 것. 아시겠습니까?
십만 원.
아니! 의리! 십만 원에 시청자와의 의리를 살 수는 없는 법이야. 권총 매드무비 갑니다. 아니 자꾸 자꾸 뒤집어져.
전재산 탕진하고 사십만 원.
예? 수류탄 수류탄 사망시 사십만 원이라고요? 아니야! 그것도 우연히 죽어야지. 내가 수류탄 내 입에 넣어버리면 아니야. 그건 그건 안 되는 거야. 그건 안 되는 거야. 저 일단 열심히 게임할 거예요. 그 사십만 원에 우리 시청자분들과의 의리를 저버릴 수는 없는 법이야. 의리! 돈은 눈에 보이지만 우리 시청자분들과의 그 의리, 약속 그런 건 말이죠, 보이지 않는다고요. 그런 보이지 않는 건 돈 주고 살 수 없는 법이야! 의리 저버릴 수 없어요. 사십만 원? 물론 액수 중요하죠. 하지만 내 사십만 원에 시청자분이 시청자분이 실망하고 아, 내 미션을 사십만 원보다 못하구나 하면서 뒤돌아가는 그 모습! 저는 볼 수 없어요. 저는 볼 수 없다고요. 실망 안 하면요? 그건 생각 안 해봤는데요. <laughs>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요.
아, 그럼 오십만 원 더 이상은 안 됨.
나, 나, 나 흔들지 마! 나 그런 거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야! 자살도 포함이냐고요? 아이, 제가 물어본 건 아니고 미션 주신 분이 여쭤봐서 그러는데요. 자살도 포함인가요? 제가 한다는 건 아니고. 아, 대답이 없으신 거 보여 아니구나. 오케이 오케이. 아, 일단 아, 아니 나 됐어. 난, 난 치킨 먹을 거야. 날 흔들지 말아줘. 날 바보라고 불러 좋아. 어떻게 이 미션을 안, 안 받고 의리 선택할 수 있지? 이런 바보 같은 자식, 너 돈 많은가 배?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전 시청자분 사는데, 아, 시청자분 사는데, 시청자분 얻는데 이 의리 하나로 시청자분 얻을 수 있다면 저는 의리를 지키겠어요.
으리! 저런 한 대.
수류탄 쿵쾅 소리 들리면 바로 달려가자.
앙! 바보 같은 자식. 아, 내가 먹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. 아.
이럴 거면 폭을 맞.
왜 크크크크 오십만 원 필요해?
돈 필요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날로 먹네. 크크크크 벌로 천 원.
아니, 아니 필요하냐길래 그냥 필요하다 했을 뿐 제가 뭐 그냥 주세요 뭐 아, 아닙니다 그냥. 솔직히 저 그 수류탄 소리 들었을 때요, 못 들은 척하고 죽을까? 이 생각했거든요. <laughs> 한, 한 영, 한 영 점 이 초 고민했거든요. 그러다가.